지혜서 10장. 선조들을 이끌어준 지혜. 세상에서 처음으로 빚어진 조상, 홀로 창조된 그를 지혜가 보호하고 그가 지은 죄에서 구해주었으며 그에게 만물을 통치할 힘을 주었다. 그러나 불의한 자가 분노하며 지혜에게 등을 돌리더니 광분하여 제 동기를 살해한 탓에 죽어 없어지고 말았다. 그 사람 때문에 세상이 홍수에 잠기자 지혜는 한 의인을 변변찮은 나무 조각에 실어서 이끈 끝에 세상을 다시 구하였다. 악을 저지르기로 합심한 민족들이 혼란에 빠졌을 때 지혜는 한 의인을 가려내어 하느님 앞에 흠이 없도록 지켜주고 자식에 대한 애정을 이기도록 강하게 만들어 주었다. 지혜는 악인들이 아주 멸망할 때 의인 하나를 구해내어 다섯 성읍에 떨어지는 불을 피하여 달아나게 해주었다. 그들이 저지른 악의 증거가 아직도 남아있으니 줄곧 연기가 피어오르는 황무지, 때가 되어도 익지 않은 열매를 매단 나무들, 믿지 않는 영혼의 기념비로 서 있는 소금 기둥이다. 지혜를 무시한 그들은 선을 깨닫지 못하게 방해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이들에게 어리석음의 기념물까지 남겨 그들의 잘못이 드러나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 그러나 지혜는 자기를 섬기는 이들을 곤경에서 구해내었다. 의인이 형의 분노를 피하여 달아날 때 지혜는 그를 바른 길로 이끌고 하느님의 나라를 보여주었으며 거룩한 것들을 알려주었다. 고생하는 그를 변형하게 하고 그 노고의 결실이 불어나게 하였으며 착취자들이 탐욕을 부릴 때 그 곁에 있어주고 그를 부자로 만들어 주었다. 또 그를 원수들에게서 지키고 매복한 적들에게서 보호하였으며 격렬한 싸움이 벌어졌을 때에 그에게 승리를 주어 깊은 신심이 그 무엇보다도 강함을 깨닫게 해주었다. 의인이 팔려갈 때에 지혜는 그를 버리지 않고 죄악에서 구해내었으며 또 그와 함께 구덩이로 내려가고 사슬에 묶였을 때에 그를 저버리지 않았다. 마침내는 그에게 나라의 왕홀과 그를 지배하던 자들을 다스리는 권위를 주었다. 그리고 그를 고발한 자들의 거짓을 밝히고 그에게 영원한 영광을 주었다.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해낸 지혜.
거룩한 백성, 흠없는 종족을 지혜는 압박자들의 나라에서 구해내었다. 지혜는 주님을 섬기는 종의 영혼 안으로 들어가 기적과 표징들을 일으키며 무서운 임금들과 맞섰다. 거룩한 이들에게 그 노고에 맞는 상급을 주고 그들을 놀라운 길로 이끌었다. 낮에는 그들에게 그늘이 되어주고 밤에는 별빛이 되어주었다. 또 그들을 홍해 너머로 데려가고 깊은 물을 가로질러 인도하였다. 그들의 원수들을 물로 뒤덮었다가 깊은 바다 밑바닥에서 위로 내던져 버렸다. 그리하여 의인들이 악인들에게서 전리품을 거두고 나서 주님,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찬송하고 자기들을 지켜주신 당신의 손을 한마음으로 찬양하였습니다. 지혜가 말 못하는 이들의 입을 열어주고 아기들의 혀가 똑똑히 말하게 해준 것입니다.